죽장에 삿가 쓰고 박남상천리.
충전도 잘 되고 있습니다. 충전도 이게 파란불, 녹색불 나면 완충전되는 거거든요. 이거 충전도 잘 되고 있어요. 까보중 배터리 튜닝 했지 않습니까? 튜닝해서 충전을 했더구만. 어쨌든 용량이 무지하게 크니까 충전이 오랫동안 되더라요. 한 열 시간? 열 시간은 되는 것 같아요. 충전 시간이. 배터리가 용량이 크니까 그거 만들어 갖고 충전했더구만. 용량이 크니까 오랫동안 시간 걸렸어요. 안 되는 줄 알았더구만. 충전, 충전이 다 됐으니까 여기가 녹색불로 뜹니다. 제일 처음에는 빨간, 빨간색으로 됐다가 열 시간 정도 흐른 다음에 녹색불로 됐습니다. 이렇게 국산으로, 알맹이를 국산으로 하면 성능도 좋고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성능도 엄청 좋겠죠. 시간도 오래 쓰고. 이번에 봐요. 어우, 여기 이빠이 충전됐네. 이빠이 가득 보세요. 어우, 가득 충전됐어요. 가득 꽉, 꽉 찼잖아요. 오, 가득, 가득 들어가 있어. 가득. 성공, 대성공입니다. 임팩.